안녕하세요. 디보이스 아나운서 김지수입니다. 여러분, 답정너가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시나브로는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? 아마 많은 분들이 답정너의 뜻은 바로 떠올리지만 시나브로의 뜻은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누리말은 이처럼 외래어 사용에는 익숙하지만 우리말 사용에는 어색한 단국대 학우들에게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알리고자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. 첫 번째 순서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순 우리말을 알려주고, 두 번째 순서에는 평소에 자주 쓰는 외래어를 우리말로 바꿔보고자 합니다. 자, 그럼 다누리말 첫 화 순 우리말의 주제는 새학기에 걸맞는 시작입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평소 많이 쓰는 컴퓨터를 우리말로 바꿔볼까요?
컴퓨터 뭐 생각하면 지금 계속 전자전기공학부라서 자주 쓰는데 우리말로 하다고 하면 편리하니까 뭐 편리한 상자 뭐 이런 거 이런 느낌이고 말고는 생각이 딱히 우리나라 말로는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.
컴퓨터는 만능 전자기기입니다. 일단은 컴퓨터로 되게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잖아요. 전자적인 기술을 가지고. 저는 그래서 만능 전자기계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컴퓨터가 양날의 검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 이제 분명히 과거보다는 훨씬 편한 시대가 됐지만 그보다는 저희가 굉장히 불안한 시대도 됐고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
인생 낭비! SNS는 인생의 낭비이기 때문입니다.
외래어인 컴퓨터를 이렇게 재치있고 많은 단어로 표현할 수 있다니 정말 새롭네요. 이외에도 디보이스 페이스북 다누리말 영상 밑에 참신하게 컴퓨터를 우리말로 바꿔주신 세 분을 뽑아 상품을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다음 화에는 더욱더 아름다운 순 우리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